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부르면서 준비하신 예물 봉헌하겠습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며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드린 예물 봉헌합니다. 십일조 천규대 장로님, 백기복 권사님, 김순재 권사님, 김순창, 김정순 집사님, 유창우, 이명숙 권사님. 감사예물 드립니다. 김순재 권사님, 정향인 음, 집사님 장례 잘 마치고 감사예물 드렸습니다. 신종분 집사님, 아, 생일감사 유창우 집사님, 범사에 감사합니다. 김충서 집사님, 이명숙 권사님, 서상준 권사님 드리셨습니다. 선교헌금 이명숙 권사님, 그리고 이천 번째 헌금 김순재 권사님 드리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일 예물 드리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배 자리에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어려운 중에도 주 앞에 발걸음을 함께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기억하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아가고자 했던 시인의 마음처럼 하나님 앞에 서기를 사모하며 오늘도 주 앞에 섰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의 중심을 받아 주옵시고 이 시간 주 앞에 예물 드림으로 영광 돌리고자 하는 아버지 저들의 간절한 마음도 하나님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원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자리가 더욱 되어지기를 원하며 주의 것으로 알고 드렸으며 감사함으로 드렸으며 은혜에 아버지 더 특별한 마음으로 주 앞에 드렸고 일천번제로 드리며 주일 예물로 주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이 모양의 또 저 모양의 그러한 감사와 헌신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며 하나님 그의 은혜가 머물지 아니하고 더욱더 나아가는 그리고 성장하는 성숙하며 열매 맺는 아버지 영광 돌리는 자리에 이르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기도하고 또 귀한 예물 드린 손길마다 함께 하시고 저희들의 가정이 평안케 하시옵소서. 아버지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하는 아버지 어둠의 권세 사단의 역사가 있음을 압니다. 그리하기에 믿음으로 승리해가는 저희가 될 줄 믿사옵고 아버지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또한 조심하고 또 우리가 아, 지켜야 할 것들은 더 잘 지키고 정결케 하여 하나님 참으로 이 어려운 때를 잘 이겨나가고 극복해가는 주여 저희들의 믿음 생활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더 귀하게 놀랍게 임하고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하며 아버지 특별히 연약한 병중에 있는 환자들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어려운 때이지만 더 어렵고 힘겨운 시간들을 맞이합니다. 저희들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생명 싸개로 주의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심으로 인해서 이때 불안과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편안하고 담대한 신앙을 갖고 승리할 수 있는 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아버지 세상이 누가 알겠습니까? 하나님만이 알아주실 것이고 동행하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사오니 더 큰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차, 삼 차 피해가 오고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지만 하나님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아버지 이로 인하여 더 경쟁력을 갖고 더 힘을 내는 귀한 자리에 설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들의 모든 가정과 기업에 복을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 여러분 사순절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날마다 말씀과 함께 통해서 또 유튜브를 통해서 동영상을 올립니다. 주일날은 예배를 올리고 오후 예배와 수요 예배는 설교만 올립니다. 여러분 유튜브에서 검색하셔서 보시면 <clears throat> 그동안 올렸던 주일 예배는 <clears throat> 지금 핸드폰으로 녹화를 하는데 중간에 자꾸 끊겨요. 그래가지고 지금 두 번에 나눠서 주일 예배는 두 번에 나눠서 영상을 올리고, 어, 오후 예배, 수요 예배는 설교만 올립니다. 그러니까 주일 오후 예배, 수요 예배를 드리려면 주보를 보시고 찬송, 기도, 성경 봉독을 다 하신 다음에 예, 여러분이 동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근데 <clears throat> 어, 설교를 하면서도 제가 어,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요. 음, 못 찾으신 분도 계실 것 같아서, 또 어, 우리 이 주보를 안 갖고 계신 분들은 본문을 모를 것 같아서 제가 본문을 설교 영상에서 읽습니다. 그래서 설교 영상은 이십 분이 넘어가지 않도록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지난 주간에 우리 김광희 성도님 소천하셨고 지난 월요일 날 장례식 잘 마쳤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위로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 우리 어, 경영 집사님 오셨는데 위로 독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다른 광고 없으시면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이 장 송영으로 찬송하고 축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찬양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께 영원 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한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하심이 하나님의 나라와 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그리고 하나님 어려움에 처해서 다시 예전, 이전으로 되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견고한 신앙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사모하며 열심을 품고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달려나가는 저희들의 발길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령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주님 주의 은혜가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은혜가 함께했으면.